그만 참아. 콩이 털 잘 빗잖아. 응.
완전히 산속 같죠? 산속은 아니에요.
아이고, 아이고. 닌 여름에 겨울옷 벌써 입으면 어떡하노? 콩이. 아직 한여름인데.
옛날에 여름에 털 엄청 빠진 것 같은데 요새
응? 한여름인데 콩이 겨울옷을 벌써 입으면 어떡해, 더워서.
털도 안 빠지고 털이 북실북실해.
더 먹어?
<laughs> 안고 싶어서 어쩔 줄 몰라요.
네. 콩이 털 빗어야지. 이쁘지, 콩이.
콩이 털 봐. 아유, 요거랑 응가몽더리 속에 넣어서 갖고 가야 돼요. 뭐 선물 보따리 같네. 아빠 선물로 줄게.
왜 난 그런 것만 줘?
아우, 콩이야. 뭐라고?
왜 아빠는 선물을 콩이 뭐 그런 것만 자꾸 줘.
응.
나도 좋은 거 주라고.
선물 내가 줄 수 있는 건 콩이 산책권,
<laughs>
콩이 털 빗기기권, 콩이 목욕권, 콩이 놀아주기권. 그지, 콩아.
아이,
엄마는 그거를 내리는 사람.
하사하는 거야?
응.
아이, 참. 두 번만 하사했다가는, 씨.
잠깐 삐서도 이렇게 많이 나와요. 아휴, 패딩 하나 벗기고 가야지. 오늘도 콩이 재밌는 산책이었습니다.